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것은요. 네, 3월 12일 날이 무슨 날이에요, 여러분? 네, 요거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날이 무슨 날입니까? 이 보호예수 해제 물량 3개월짜리, 네, 이게 이제 물량 출회가 가능한 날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는 내려왔고, 자, 이걸 좋게 해석하면은 먼저 그 부담이 주가에 선 반영됐으니까 차라리 이 물량이 출회가 되는 3월 12일 이후에는 주가가 반전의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자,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네, 과거에 1월 달의 상황을 보면서 제가 이제 그럴 가능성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을 오늘 우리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어떤 대응 방안을 가져야 될지, 네, 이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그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많이 실어서 대박 한번 내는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LS머트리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익히 강조를 여러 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해서 제가 일전에 드린 자료를 한번 볼 것 같으면 바로 요거죠. 3개월 있다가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나오는 것이 3개월 확약 물량이 있다. 네, 그게 112만 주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게 나올 수 있는 날짜가 3월 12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건 때문에 주가 누르는 거니까 그 점을 감안해라 라는 말씀을 몇 번 드렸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께서는 이걸 감안해서 매매를 아마 응용을 잘 하셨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올 물량은 6개월 확약 물량은 이거는 별거 안 되고요. 예, 나중에 이제 대주주 물량 이런 것들은 6개월 됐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는데, 일단 이번 고비만 넘기면 6개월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다음 6월 12일 이전까지는 물량 부담에서 좀 가벼워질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주가가 반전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 과거에 LS머트리얼즈가 그렇기 때문에 1개월 보호예수 해제 물량 나오는 날이 이날이죠. 네, 미리 내렸다가 이날은 오히려 올라갔어요. 올라갔다가 물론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매물이 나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패턴을 보였지만은, 차라리 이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풀리기 전에는 어려웠지만 풀리면은 반전하는 패턴이 분명히 이때도 나타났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우리가 LS머트리얼즈 이번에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죠? 뭐 이를테면 여러분, 네, 요걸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1월 12일 날 요 날이죠. 네, 요 날입니다. 요 날 같은 경우 어떤 패턴을 기관과 외인들이 보였느냐. 네, 요거를 한번 정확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이거보다는 요걸로 살펴보는 게 좀 더 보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때 당시인데요. 네, 1월 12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1월 12일이 요때죠. 네, 요때입니다. 요때이기 때문에 요때를 한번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데, 이때 물량이 말이에요. 예, 물량이 그런대로 좀 나왔다 하는 부분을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가 1월 10일 날짜, 여긴 잘 안 나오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1월 12일 날짜. 이때 그 하루에 왕창 나와버렸거든요. 왕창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지금 현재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서 볼까요? 여기서 보는 게 나을까요? 네, 여기서 보는 게 낫겠습니다. 자, 쭉 보면은 요거는 1월 10일까지가 안 나왔네요. 3개월로 보겠습니다. 1월 10일 날 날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1월 10일 요때죠. 요때입니다. 요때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관이, 자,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기관이 한 97만 주 정도 이 보호예수 해제 물량을 뭉퉁구리로 매도를 때렸어요. 그죠? 네, 그때 외인이나 기관이 받아줘서 주가는 오히려 화끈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도 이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나오면서 네, 그런 패턴을 보였다는 것을 감안할 때 이번에도 그런 양상이 똑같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때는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매물이 좀 있을 때고, 지금은 주가도 많이 내렸고 신규 상장된 지 꽤 됐기 때문에 초반 매물은 많이 해소된 상태니까 화끈하게 반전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은 패턴이 나타나는 것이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요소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일단 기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뭐 에너지 저장 장치나 뭐 2차 전지 이슈들 아직 화끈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LS 울트라 커패시터 뭐 이거 가지고 당장 뭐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 수급 측면에서 과거 모습을 보면 반전이 나왔던 보호예수 해제 물량 날 이후의 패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기대해 볼 필요는 있어요. 다만 이번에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는 있는 겁니다. 그죠? 예. 우리가 뭐 과거하고 똑같이 전개가 된다고 누가 그 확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과거 패턴은 우리가 참고는 하되 중요한 거는 우리가 3월 10일 날 이후에 수급의 움직임을 제가 체크해 보고 여기서 제가 해답을 드리는 것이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후의 움직임을 보지 않고서는 우리가 미리 예상은 참 어려운 거죠. 네. 그래서 일단 뭐 그 배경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 이전 영상이나 오늘 영상에서 충분히 아셨기 때문에 제가 그 건과 관련해서 일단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LS머트리얼즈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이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그 해석과 판단을 드리고 매매 사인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도 나오는 얘기들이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 오래 몸담았기 때문에 증권사 지인 정보가 많습니다. 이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유료 정보도 제가 애용을 합니다. 제 돈 내고 하는 겁니다. 네, 요건도 아낌없이 드릴 거고요. 증권사 보고서 그리고 해외 외신까지 제가 checking을 합니다. 이 정도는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죠. 네, 이런 건들에 대한 정보나 사인을 아낌없이 드릴게요. 네, LS머트리얼즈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선별적으로 빠르게 제공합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 한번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부터 말씀드리니까 여러분 이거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나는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궁금한 거는 그리고 여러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매집주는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주가 자체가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10,000원에서 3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3더블, 그러니까 한 300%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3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PBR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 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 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5주, 20주, 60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ROE 같은 경우는 20 내지 30% 정도예요. 여러분, 이 ROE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ROE 같은 경우가 30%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PBR 같은 경우가 대개 한 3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ROE가 30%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10,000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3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기본적으로 ROE와 PBR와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PBR이 물론 이제 0.45 내지 0.9배수에 속한 종목일 때 이 배당이 없으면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PER 배수 자체도 3 내지 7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ROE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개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